뭐야? 이씨, 뭐야, 이거?
어, 거기는 지하실인데요.
야, 이씨, 지하가 있네?
광산으로 가는 지름길이죠.
광산?
네.
광산이 뭔데?
여기 밖에서 생활하려면 꼭꼭 중요한 광산이라고 좋은 자원들 얻을 수 있어요.
어, 오, 오, 세상에, 오, 오, 아이씨, 뭐야.
어때요? 멋지지 않아요? 음.
그래, 그래, 제법이네. 그래, 3년 동안 수련한, 그래, 그래, 어. 근데 다른 건 할 수 있니?
네, 다른 거요?
어, 어.
제가 아직 수련을 받는 중이라서
아, 그래. 그 3년 동안 그 뭐야, 집 밖에 이거 한차, 이거 말고 딴 거 못 짓는 거야?
제가 많이 부족해요, 스승님.
어, 어. 아, 그렇구나. 아, 그래.
그래서 스승이 꼭 필요했어요.
아, <laughs> 그렇구나. 그 3년 동안, 그래, 그래. 아니야, 괜찮아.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3년 동안 그, 허트로 보낸, 아니야, 화토를 보낸 게 아니고, 아니야, 아니야.
네. 아, 죄송해요.
그래서, 아니야, 아니야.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그래, 그래. 그럴 수, 아니야, 아니야.
네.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그래.
네.
근데, 근데 신기하군, 아, 신기한 게 아니고, 정말, 디자인 감각이 좋구나. 아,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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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스승님이 지내시기에 너무 누추하지만, 네, 이거라도 받아주세요.
어, 어, 그래, 그래, 그래. 어, 그래, 그래, 그래. 아, 고맙구나. 이게 이제부터 여기서 살면 되는 건가?
그럼요, 그럼요.
그래, 그래, 그래. 자, 그러면은, 어, 여기 세계는, 여기 오면은 저기, 그, 먹을 거 있잖아.
네.
먹을 건 어떻게 만들어야 돼?
와, 먹을 거는 밖에 나가서 이렇게 저기 밖에 동물 보이시죠?
어, 어. 동물?
저기 말도 있고.
갑자기 왜 세상이 이렇게 재앙이 됐어?
네?
어, 그래, 그래. 동물, 동물, 그래.
네, 저런 애들 잡아서 먹어야죠.
아, 어, 어, 사냥을 해야 한다고?
그럼요, 그럼요.
어, 아니, 세상에.
예, 스승님 겁먹으신 건 아니시죠?
아, 아니, 아니, 아니. 이 도사에게 그런 말을 하면 안 돼, 안 돼. <laughs>
제가 여기에 제 짐이 있거든요.
짐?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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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끼다, 도끼. 오, 이거 가져가면 되는 거야?
이거는 제 건데 스승님은 만들 수 있지 않으세요? 이렇게 휘리릭 핑퐁 하면 나오지 않으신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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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리리 삥뽕. 아, 저렇게 만들라고?
예, 네.
아, 만들라고, 나보고?
어? 만들 수 있는 거 아니셨어요?
아, 지금 나보고 직접 만들라고?
어? 스승님, 네?
제자가 스승한테 지금 명령하는 거야?
아, 죄송해요.
<laughs> 아이, 농담이고, 농담이고. 농담이야, 농담. 어, 그래서, 아, 그래.
예.
이거는, 그래. 우리 제자들 거라고 그래. 우리 제자 거라고 치고, 어, 그래.
네.
어, 우리 제자 거라고 치고, 어, 우리 제자 거라고 치고, 나는 그럼 어떻게 저걸 얻어야 돼?
네.
내가 이 세계는 처음이라 가지고, 내가 아직 도술이 지금 하늘에서 떨어졌는데, 도술을 부릴 만한 그런 도력을 다 써가지고, 어, 어, 어.
그거는, 아, 네. 어떡해. 어떡해.
도력을 다 써가지고 내가 당분간은 도술을 못 써요.
예. 아, 정말요?
어, 어, 내가 당분간은 도술을 못 써요.
아이고.
그래가지고 내가 직접 만들어야 할 것 같은데 이 직접 만드는 법 좀 알려줄래?
예. 그럼요, 그럼요. 저만 따라오세요.
어, 그래, 그래, 그래. 어이?
여기 나가서.
어, 잠깐만.
네?
어이?
네?
어이?
예?
어이?
왜요?
마법의 유리창인가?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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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예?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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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가자, 가자, 가자.
무슨 문제 있으세요?
어, 그래, 그래서, 처음에 뭘 하면 되지?
처음에는 이쪽으로 오세요. 여기 우리의 멋진 나무가 있잖아요.
어, 그래, 그래, 그래.
이 나무를 도끼로 열심히 부시세요.
아, 도끼로 부수하는 거야?
네, 나무를 얻으셔야죠.
아, 이걸로?
네.
아, 그런 거야? 아, 알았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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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현실 세계에서 캐다기도 못 깨가지고 그런 사람인데 여기서 막 나무를 캐다니.
어?
오, 너무 신기하다.
어?
오, 너무 신기하다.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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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그래서 이거 몇 개 캐야 돼?
나무를 캐셨으면은 네모칸 제작칸 안에 넣고, 네.
어, 어. 제작칸? 아, 이거 말하는 건가?
예, 제작칸 안에 넣고 원목으로 만드시면 돼요.
오, 오, 오.
네.
아, 원목. 아, 이거를 그냥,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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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예.
이거 다 만들면 되는 건가?
그럼요, 그럼요.
아, 그래, 그래. 하나, 어, 오, 참나무 판자. 이거 나왔어.
역시 우리 스승님 멋지셔.
<laughs> 아, 그럼, 이런 거 내가 평사람, 아, 평사람 내가 이런 거 그냥 도수로 비리리 뿅뿅뿅 하면은 이거 그냥, 어, 한 200개씩 하나씩 만다는데, 아, 이거 참, 어, 아쉽네. 내가 도력이 없어가지고 참, 지금은.
그걸로 이제 제작대에 네모를 다 채우면 제작대가 만들어져요.
어, 아, 여기다가 네 개 채우면 되는 거야?
네.
아, 그렇구만. 오, 제작대? 오, 이거 만들었다.
네.
이거 만들었다.
네, 제작대 이제 설치하시고
설치. 오, 설치했어.
다시 그 원목으로 나무 막대기를 만드세요.
어, 막대기를? 어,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면 되지?
위아래로 두 개씩 두세요.
아, 어, 어, 아무튼. 두 개씩?
막대기를 만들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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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만들었어, 만들었어.
그리고 우리는 네!
여덟 개, 여덟 개 나왔어. 여덟 개, 여덟 개 나왔어. 어.
오, 멋있어. 설마 전부 막대기로 만든 건 아니시죠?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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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덟 개 만들었어. <laughs> 아, 16개나 있다고,
아이, 그럼요. 아, 남아있죠, 남아있죠?
아, 그래, 이 스승을 뭘로 보고 말이야. 아, 그래. 이 여덟 개나 남았다고, 여기.
예, 예.
어, 어, 그래. 그래서 이걸 만들, 어.
그걸로 이제 칼과 곡괭이를 만들어야 돼요.
칼하고 곡괭이? 어, 그래. 어, 여기 휘리릭 뿅.
오, 거미다, 거미다. 어, 만들었어.
네? 오, 멋있어, 멋있어.
아, 그래, 그래. 이걸 만들고.
네, 그걸로 이제 동물을 찾으러 가면 돼요.
이제, 어. 아, 동물을, 아, 동물, 이걸로 이제 손으로 잡는 거야?
네. 그럼요, 그럼요.
아이, 그래?
우리 스승님 멋지니까 잡으실 수 있죠?
아, 맛있어 보이는 거 잡으면 되는 거야?
그럼요, 그럼요. 먹고 싶은 거 마음껏 골라오세요.
아, 그래? 먹고 싶은 거, 먹고, <laughs> 맛있어 보이는 거, 맛있어 보이는 거,
네. 저를 보시죠? 어? 어? 어?
맛있어 보이는 거.
스승님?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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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그래, 그래. 그 동물 아무거나 잡아오면 되니?
네. 그럼요, 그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말 잡아도 되나?
아, 근데 말은 영양가가 없어서 쟤네들은 너무 근육질이라서 고기가 맛이 없어요.
응. 아, 어. 아, 그럼 양은?
양은 괜찮죠.
아, 양? 이거 그냥 두드려 잡으면 돼?
아주 과즙이 줄, 그럼요, 그럼요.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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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오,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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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멋있어, 멋있어.
어, 멋있다고? 여기 닭도 잡아도 돼, 닭.
그럼요, 그럼요.
어, 닭. 여기 후라이드 그 뭐라고 해야 돼? 그 지코바 후라이드 만들어서 먹을 수 있나?
예? 그게 뭐죠?
아, 몰라? 아이, 참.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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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우리 스승님 사냥도 잘해. 와, 멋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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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고기 나왔다, 양고기. 와, 달걀은 뭐야, 달걀? 달걀이 이게 뭐야?
달걀, 달걀이 달걀이죠.
달걀, 달걀?
달걀은 달걀이죠.
어, 이걸 후라이드 해 먹을 수 있는 거야?
아, 그럼요, 그럼요.
진짜?
후라이는 모르겠고 맛있는 걸 만들어 먹을 수 있죠.
어. 아, 그렇구나. 아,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예,
자, 그럼 더 가볼까? 이거 얼마나 더 해야 돼?
예. 스승님이 배가 찰 만큼?
내가 배가 찰 만큼? 잠깐만.
예,
아, 내가 또 왕년에 또, 칼부림을 즐기 어디야, 즐기, 즐기. 강북동 칼부림 아범이라고 알았나? 에? 강북동 호랑이라고 알아? 모르지?
예, 예.
아이, 진짜. 아이, 씨. 아이.
죄송해요. 제가 모르는 게 많아요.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그래, 그래. 에이, 이거 왜 이렇게. 에이, 참. 아이, 이거.
예, 예.
여기 근데 여기 스마트폰은 있니?
스마트폰이 뭐죠?
어, 유튜브 보고 싶은데 없니?
어? 그게 왜 뭐죠?
아이, 진짜, 아이씨, 유튜브에 아범이라고 재밌는 그거 있는데, 아이씨.
어?
이끼 짝짝, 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저거 양만 몇 마리, 양만 저거 잡고, 이제 다시 집으로 가보자.
좋아요, 좋아요.
아, 이렇게 하는구나. 내가 배고프면 이거를 먹으면 되는 거지?
그럼요, 그럼요.
헐, 저런.
역시 스승님 멋있어, 멋있어.
응, 응, 응. 그래, 그래, 그래. 자, 이제 다시 집으로 가자.
네, 네.
어, 나 어때? 잘했어?
예, 그럼요. 역시 멋있어.
아, 그래, 그래, 그래. 어, 그지, 그지, 그지. 그럼 이제 이 고기들을 어떻게 해? 그냥 먹으면 되는 거야?
자, 여기 들어가서.
그냥 먹으면 되는 거야, 이거?
아니요, 아니요. 여기 화로 보이시죠?
어, 어, 어.
여기다 익혀 먹어야죠.
어, 이게 뭐야? 이거 익혀 먹는다고?
네.
그 가스레인지 없어?
예?
전자레인지 없어? 그 에어프라이기.
예?
아, 저 시대가 어느 때야 대체. 이제 여기 2021년 맞니?
어, 죄송해요. 제가 너무 몰라요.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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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는 뭘 툭하면 죄송 같아, 진짜. 아이씨. 오, 오, 구워진다.
응.
오, 구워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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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고기 나왔어, 양고기. 오, 익힌 양고기 나왔어. 오, 오. 잠깐, 잠깐, 잠깐. 여기도 있네. 오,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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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에어프라이드 나오겠어요? 지코바 나오겠어요? 지코바, 지코바 나오겠어요? 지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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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코바. 또, 오, 아이,
예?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이씨, 지코바 나온 줄 알았다.
예?
아이씨. 아, 일단 이거 먹으면 되는 거야?
네, 네.
어, 그렇구나.
배고플 때마다 먹으면 돼요.
아이, 지코바.
맛이 없으세요?
갑자기, 지코바가 그립다.
울지 마요, 스승님.
아, 갑자기 지코바가 그립다. 아니야, 난 울지 않았어.
울지 마요, 스승님.
그래. 응, 응, 그래, 그래. 갑자기.
예.
아, 내가 유튜브 집에서 유튜브 보다가 이게 집에서 닭다리 뜯다가 이게 무슨 내가 지코바 그거 먹지도 못했는데 한 입 먹고 왔는데 아, 지코바랑 같이 떨어진다니까 진짜.
울지 마요. 어,
아이씨. 아이, 그래. 그래, 이제 먹었다.
예.
그래, 이런 식으로 밥을 먹는 거구나. 그래.
네.
어, 익힌 닭고기. 그래, 맛있다. 그래, 이제 뭘 하면 되니? 아, 잠깐만, 잠깐만. 내가, 아니, 잠깐만.
네?
아, 저기, 혹시, 물론 내가 도력이 다 차면은, 다시 하늘에 날아갈 수 있지만 내가 지금 당장 가야 하거든?
네. 지금 바로 가신다고요?
아니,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가고 싶어도 못 가지만은, 그 혹시 이 근처에 그 다른, 나갈 수 있는 문이라든가 그런 수상한 그런 동굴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문이라든가 그런 거 없어?
예. 예.
그런 거 혹시 수상한 장소라든가 없나?
오, 수상한 장소?
어, 어, 어. 너 여기서 근처에서 수련한다면서.
맞아. 그러고 보니 제가 수련하던 곳 옆에 아주 근사한 곳이 있었거든요?
어, 어, 어. 어, 근사한 거?
예, 아주 멋있고 으리으리하고, 물론 닫혀 있어서 자세히 보지 못했지만, 예, 예.
어, 어, 어. 아, 뭔가 그리고 거기 뭔가 수상해? 어, 뭔가 그 약간 이세계물에 나오는 그런 동물 뼈 같은 게 <laughs> 이렇게 있니, 혹시?
이세계물?
어, 어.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무튼, 아무튼, 아무튼. 거기, 뭔가 화려한 게 있니?
네네. 예, 예.
아, 그래.
완전 화려해요, 거기. 멋있어요.
어, 어, 그래. 그럼 그쪽으로 나도 좀, 데려다 줄래?
어래?
야, 이게 뭐야? 저기, 제자야.
네.
도와줘.
예.
아이씨, 쟤 믿어도 되는 거 맞아? 아이씨.